너무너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너무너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너무너무 신나는 하나님 말씀. 머릿속에 쏙쏙 지혜 가득, 마음속에 쏙쏙 사랑 가득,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아멘. 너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너무 신나는 하나님 말씀, 머릿속에 쏙쏙 지혜 가득, 지혜 가득, 마음속에 쏙쏙 사랑 가득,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아멘. 자라날래요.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복된 주일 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예꼬 친구들 주님 전에 모여 예배드려야 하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하루속히 종결되어 예수님 전에 나와 전도사님과 선생님, 예꼬 친구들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예꼬 친구들 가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 예배에 함께하사 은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 예꼬 친구들 더욱 예수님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키가 자라듯 믿음도 지혜도 자라 하나님 기뻐하는 자녀로 자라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예꼬 친구들 모든 가정이 영육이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이번 주일은 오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가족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호평제의 친구들 안녕. 이 친구 이름은 사랑이라고 해요. 사랑이네 가족은 엄마, 아빠, 오빠, 그리고 사랑이까지 총 네 명이에요. 이 가족이 어떻게 지내는지 친구들에게 살짝 알려주고 싶어요. 사랑이네 가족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이 가족은 서로 도우면서 지내요. 엄마가 식사를 차리는 동안 오빠가 도와주고 아빠는 설거지를 해요. 또 아빠가 함께 놀아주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기도 해요. 엄마 아빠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아이들도 엄마 아빠를 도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사랑이네 가족이 참 보기 좋아요. 그런데 이 사랑이에게 아빠, 엄마, 오빠 말고 또 가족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누구냐고요? 바로 교회에서 만난 분들이에요. 사는 곳도 다르고 이름도 다르지만 하나님을 믿는 한 가족인 것이에요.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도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족들이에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서로 돕고 기도해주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어요. 우리 호평제일교회에도 믿음의 가족들이 많아서 우리 모두 다 행복할 거예요. 교회에서 만나는 믿음의 가족들이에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 함께 예배 드리는 친구들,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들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와 같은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고 도우면서 지내요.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의 가족들과도 화목하게 지내기를 바라세요. 화목하게 지낸다는 것은 뜻을 나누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랍니다. 우리 가족들뿐 아니라 교회에서 만나는 믿음의 가족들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나누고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몸도 마음도 자꾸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들지만 선생님과 친구들을 기억하며 만날 때까지 건강하기를 기도할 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드디어 다음 주 유월 칠, 유월 칠일부터 유치부 예배가 시작을 해요. 곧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 만날 텐데 이 믿음의 가족들에게 반갑게, 그동안 보고 싶었어, 반갑게 인사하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하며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의 가족뿐 아니라 믿음의 가족들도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 나누며 사이좋게 지내는 믿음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주에 만날 때 몸도 마음도 기분 좋고 건강하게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